안녕하십니까, BMW 류호성입니다. 오늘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BMW 삼 시리즈 차량이고요. 지금 옆에 보이시는 삼이공 아이 베이스 모델입니다. 베이스 모델 같은 경우는 차량 가격이 오천팔백육십만 원이고요. M 스포츠 같은 경우 육천백만 원입니다. 이 두 가지 차량의 외관 디자인은 범퍼 디자인, 뭐 그릴, 휠 디자인, 그다음에 브레이크 캘리퍼가 M 스포츠는 블루로 들어가죠. 후면에 있는 이제 리어 범퍼 디자인, 그리고 실내에서 이제 스티어링 디자인, 그리고 인테리어 트림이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우드로 들어가 있고요. M 스포츠는 메탈로 들어가 있는데 한번 쭉 한번 같이 살펴보면서 외관 한번 먼저 보시고 그리고 시승을 한번 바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베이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휠 디자인이 좀 바뀌었어요. 기존에 십칠 인치에서 십팔 인치로 바뀌면서 이 스포크가 M 스포츠처럼 이제 메탈릭 컬러랑 블랙 컬러가 투톤으로 들어가는 휠 디자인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베이스 모델이지만 외관적인 디자인이 많이 좋아졌어요. 그 예전에 베이스 모델 같은 경우 휠이 너무 작았잖아요, 사실. 그래서 외관적으로 좀 밋밋했지만 지금 신형 베이스 모델은 외관적으로는 정말 이뻐지고 괜찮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M 스포츠 대비했을 때도 이 베이스 모델의 머플러가 듀얼백이고 양쪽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조금 더 스포티함도 강조가 되고, 어, 밸런스 자체도 맞춰주는 디자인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트렁크도 한번 보겠습니다. 트렁크는 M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 베이스는 일반 트렁크가 들어가 있어요. 삼이공 아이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 용량이 사백팔십 리터로 공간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사실 실질적으로, 어, 삼 인 가족, 사 인 가족 분들이 쓰셔도 넉넉한 공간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실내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 열이 조금 뒤로 밀려져 있다 보니까, 어, legroom 공, 이 열 시트 legroom 공간이 조금 협소해 보일 수 있는데 제가 직접 한번 타볼게요. 여기 legroom은 일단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가는 공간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헤드룸 공간도 여기 보셨을 때 주먹 하나 정도는 충분히 들어갑니다. 그래서 성인 네 분이 탑승을 하셔도 공간 자체가 좁진 않습니다. 그리고 일 열 시트 봤을 때 가장 좀 차이가 나는 게 이제 스티어링 디자인. 스티어링이 기본적으로 일단 D컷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하단에 이 블랙 high glossy parts가 들어가 있는데 얘가 파지했을 때 그립감이 되게 좋더라고요. 잠깐 타봤을 때. 그래서 전체적인 저런 우드라든지 그 다음에 어, 인포테인먼트 모니터 하단부의 공조 패널들, 저 센터 터널 부분들이 좀 디자인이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저런 부분들이나 이제 차량 주행 질감은 한번 저희가 시승을 하면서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승 차량을 가지고 이제 도로로 한번 나가볼게요. 근데 일단은 Active Protection이라고 하는 기능이 활성화가 되어 있어서 출발과 동시에 안전벨트를 당겨줍니다. 그래서 운전자와 이제 동승자에게 조금 안정감을 좀 주는 느낌이에요. 이 안전벨트를 근데 사실 당겨주는 이 옵션이 좀 운전자랑 동승자한테 약간 그 차가 좀 믿음을 주는 것 같지 않아요?
그쵸.
네.
뭐 사람마다 몸 두께가 다 다르니까.
그렇죠. 스티어링을 좀만 내려야겠어요.
삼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스티어링을 전동식으로 조절되지는 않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단에 이제 레버를 풀어서 위치를 변경하면서 조절할 수가 있어요. 어, 베이스 모델인데도 어, 주행질감 진짜 부드럽다.
마력이 올랐잖아요.
그렇죠. 지금 현재 마력은 백구십 마력, 그 토크는 삼십일 토크인데 또 이번에 삼 시리즈가 새롭게 바뀌면서 엘씨아이 투가 나오면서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시동을 걸거나 아니면 뭐 stop and go 작동될 때 그 전처럼 뭔가 좀 이질감 느껴지는 그런 시동 걸림 현상들은 많이 없어요. 쭉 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스티어링이 진짜 이 D컷이고 좀 디자인이 좀 바뀌다 보니까 신형 모델을 타는 듯한 느낌이 확 들어요. 그리고 여기 공조 패널 사 시리즈도 또 똑같습니다. 사 시리즈 모델도 이 공조 패널이라든지 센터 터널의 디자인은 똑같아요, 삼 시리즈랑. 어, 그리고 조금 전에 이 도로가 그렇게 좋은 도로는 아니었는데 삼 시리즈 베이스 모델은 노면을 좀 걸러줘요. 그쵸?
그쵸.
근데 M 스포츠는 베이스에 비해서 좀 많이 단단하죠. 근데 그만큼 고속 주행했을 때 안정감은 M 스포츠가 훨씬 더 뛰어납니다.
장단점이 다.
네, 맞아요.
그리고 또 운용체제가 또 업그레이드가 됐잖아요.
네. 아이디 팔 점 오죠. 그렇죠. 아이디 팔 점 오가 들어가면서. 근데 처음에 이 공조장치가 터치로 바뀌면서 아, 별로다, 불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저희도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걱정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저희가 사용을 해봤을 때 오히려 이 센터 터널이 좀 깔끔해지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미각적인 효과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직관적으로 터치를 했을 때 바로바로 이렇게 매뉴얼들이 활성화가 되다 보니까 좀 더 편한 것 같아요. 아, 근데 확실히 주행 질감은 비엠더블유는 비엠더블유예요. 베이스인데도 딱 노면을 걸러주면서 어, 단단하게 얘가 잡아주면서도 좀 그 쫀득쫀득하다고 해야 될까요? 노면을 움켜쥐고 가는 그 주행 질감이 있어요. 확실히
확실히 시동 걸리는 게 부드럽네요.
많이 부드럽죠.
네. 원래는 차가 막 떨렸잖아요.
맞아요. 부르르륵 하면서 이렇게 떨렸었는데 확실히 마일드 하이브리드 들어가니까 시동 걸렸을 때 그 약간 시동이 탁 걸리는 그 느낌이 없어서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많은 분들이 stop and go 기능을 끄고 다니잖아요.
그렇죠.
근데 제 차도 만약에 마일드 하이브리드 기능이 들어가 있으면 저는 이 기능을 항상 활성화 시켜놨을 것 같아요.
저도 굳이 안 끌 것 같아요.
그쵸? 덥죠? 바람이 세죠? 바람이 세기 때문에 여기서 싱크를 눌러서 좌우측의 온도를 맞춰줍니다. 이번에는 한번 스포츠 모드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 스포츠로 내리면 오른쪽으로 컨택이 돼요. 스포츠로 출발하겠습니다. 아침에는 영하 사 도였는데 지금 영상 이 도네요. 또 날씨가 또 금방 따뜻해졌어요 또. 아, <laughs> 컴포트로 바꾸겠습니다. 확실히 삼이공인데도 비엠더블유는 비엠더블유다. <laughs> 밟았을 때 악셀 반응이라든지 response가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둠둠이 없어. 그러면 우리 피디님은 뭐 삼 시리즈 차량을 이렇게 시승한다라고 했을 때 좀 이 차량만의 좀 장점 있을까요?
네. 네. 일단 사실 운전 재미를 느끼기에 가장 완벽한 사이즈.
아, 그쵸.
네, 후륜 구동에다가
맞아요.
왜냐면 비엠더블유에서는 사실 삼 시리즈 밑에는 일 시리즈랑 이 시리즈가 있는데 그 모델들은 또 전륜구동 방식이잖아요.
그렇죠.
삼 시리즈부터 이제 후륜구동이 들어가다 보니까 후륜구동의 이 차체의 크기, 이 밸런스, 이만한 차는 사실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삼이공아이의 출력이 좀 부족하다라고 하신다면 무조건 삼사공아이. 삼사공아이는 타본 사람과 안 타본 사람으로 구별이 된다. 그럼 만약에 우리 피디님은 자동차를 좀 많이 아시고 또 BMW 많이 아시, 엠쓰리랑 엠삼사공아이랑 만약 비교를 한다라고 했을 때 어떤 모델을 선택하실 거예요?
네. 네.
근데 단 조건은 난 데일리로 무조건 타야 돼요. 그냥 솔직하게.
음, 이제는 엠쓰리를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제는 엠쓰리를?
왜냐면은 F바디 때만 해도 타보셔서 아시잖아요.
네.
엄청 사실 엄청 와일드하잖아요, 차가.
아, 그쵸. 그쵸.
딱딱하기도 하고. 근데 신형 엠쓰리로 오면서 자동 미션 들어가고, 네, 그리고 확실히 차가 좀 부드러워졌잖아요.
맞아요. 그쵸. 맞아요.
네.
왜냐면 그 전에는 수동 기반 미션이라 저속에서 말 탄다고 하잖아요. 막 울컥울컥거리고.
네.
근데 지금 제트에프 미션이 들어가면서 저속에서도의 그 밸런스, 악셀을 밟았을 때 아, 이게 엠쓰리인가 삼이공인가 헷갈려요. 근데 고속으로 올라가거나 아니면 드라이브 로직을 뭐 이 단계 삼 단계로 올렸을 때는 아, 확실히 갑자기 M이다라는 딱 느낌이 확 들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삼이공아이 베이스 모델을 타고 있는데 어, 주행 질감이 진짜 좋아요. 밸런스라든지 좌회전 우회전 했을 때 확실히 삼 시리즈는 그 느낌이 딱 있어요. 이 휠베이스는 길고 차체가 짧으니까 좌회전이나 우회전을 할 때 그 감아주면서 안쪽으로 들어간다는 느낌, 딱 컴파스를 찍고 딱 돌려준다는 그런 느낌이 딱 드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삼이공아이 베이스 모델 간단하게 한번 차량도 살펴봤고요. 시승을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오 시리즈 차량 한번 시승해보고 차량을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